안녕하세요. 이디앤씨 PADS 기술지원 엔지니어 전재영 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opper와 Copper pour 시 mesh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 작성한 Copper plane을 flood할 때 부품의 핀이나 via를 flood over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copper를 mesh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보강 용도로 추가해준 copper에 mesh 처리를 하고 싶은 경우 옵션의 Hatch Grid Copper 부분을 그려준 copper의 line width 값보다 크게 설정해주면 됩니다. Solid 형태로 다시 수정하고 싶은 경우 copper grid를 line width보다 작거나 같게 설정하면 됩니다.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copper의 속성에서 line width 값이 십으로 되어 있고 hatch grid의 copper grid 또한 십으로 같은 경우 copper가 solid 형태로 표현됩니다. Copper grid 값을 line width보다 크게 수정하면 mesh 형태로 copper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copper plane을 mesh 처리하고 싶은 경우 Flood and Hatch 옵션의 hatch grid를 변경하여 줍니다. Copper와 마찬가지로 hatch grid가 line width보다 클 경우 mesh 형태로 출력되고 작거나 같을 경우 solid 형태로 출력됩니다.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그려준 copper plane을 flood 시에 기본 solid 형태로 copper가 flood되고, 이 flood되는 copper를 mesh 형태로 변경하고 싶은 경우 그려준 copper plane의 속성에서 Flood Hatch 옵션에서 hatch grid를 line width보다 크게 설정해주면 mesh 형태로 copper를 flood 시킬 수 있습니다. 부품의 핀 또는 via를 copper plane이 채워질 때 thermal 생성 없이 flood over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핀 또는 via의 타입에 따라 설정하는 방법으로 Tools 옵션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Through-hole 타입 부품의 핀의 경우 Drilled Thermals 부분에서 round pad를 설정하시면 되고, 에스엠디 타입 부품의 경우 에스엠티 Thermals 부분에서 Rectangle pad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해당 패드를 thermal 생성 없이 flood over하고 싶으신 경우 사용하신 형태의 패드에서 flood over를 선택 후에 설정을 하시면 flood 진행 시에 thermal 생성 없이 flood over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특정 via에만 flood over를 하고 싶을 경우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Pad stack에서 flood over할 via를 선택한 후에 thermal 부분에서 flood over를 체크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thermal의 크기 및 spoke의 개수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특정 via의 flood over의 경우에는 pad stack에서 thermal 부분에서 flood over를 체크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flood over를 체크한 via의 경우에는 flood 시에 thermal 생성 없이 flood over 됩니다. 다음은 모든 via를 flood over하는 방법입니다. Pad stack에서 설정한 thermal보다 우선순위가 높아 체크 시에 모든 via가 flood over 됩니다.
그려준 Copper plane을 flood 시에 각각 via에서 설정한 thermal 형태에 따라 flood가 진행되고 모든 via에 대해 flood over를 설정하실 때에는 Flood and Hatch 옵션에서 Flood over via를 체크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각각 via에서 설정한 thermal 부분을 사용하시려면 체크를 해제한 후에 flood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